오바마를 이 위로 밀어내고 푸틴이 세계 최고 권력자 일 위에 올라선 겁니다. 푸틴은 중국 시진핑 주석과 일 년에 몇 번씩이나 만나며 우위를 과시했습니다. 은근히 오바마를 따돌리는 분위기. 푸틴과 시진핑에 한참 뒤처져 걸어가던 오바마. 슬그머니 레드카펫 밖으로 빠져나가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시진핑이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을 해도 오바마는 레드카펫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푸틴의 상승세, 오바마의 하락세가 분명해 보였습니다.
And right now, we're gonna turn our attention uh, to political commentator, frequent guest of this program, a guy whose insight we like to get.